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두 번째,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사는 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때 종교개혁자 루터는 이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복음이라고 무시한 적이 있습니다. 야고보에서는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라. 이 종교개혁자들이 내건 캐치가 무엇입니까? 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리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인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것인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러니까 조금 그 복음의 본질에서 떨어진 것으로 이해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 구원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하는 측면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야고보서에 있는 내용이 우리의 삶 가운데 당연하게 실천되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이 서신의 저자는 1절에 우리가 읽은 것처럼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 야고보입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는 야고보라는 인물이 4명이 등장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유다의 아버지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유다가 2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유다는 가룟 유다라고 붙이고 잘 모르는 유다가 한 명 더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 가룟 유다랑 구별하기 위해서 유다의 아버지 야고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제자 중에 이 가룟 유다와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6장 16절에 보면 12제자의 마지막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유다가 2명 등장합니다. 야고보가 또 유다가 2명 등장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이 야고보, 유다의 아버지 야고보가 등장하는데 성경 가운데서는 특별히 구분하기 위해서 한번 등장하고 어떤 역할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기록은 안 돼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제자 중에 야고보가 둘이 있었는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이는 큰 야고보로 알려져 있고 요한의 형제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형제가 두 쌍이 있었습니다. 한 쌍은 베드로와 안드레, 또 한 쌍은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그 중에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는 예수님의 최측근으로 변화산성에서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런 인물들입니다. 바로 이 야고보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주후 44년 12사도 가운데 가장 먼저 순교한 인물이 바로 이 인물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 앞에 청탁을 넣었을 때 예수님이 왕이 되면 아들 두 명, 야고보와 요한은 좌우로 위치하게 해주십시오 했을 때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겠느냐 했을 때 그럼요 했는데, 이 그럼요 했던 그 말이 이루어졌는지 몰라도 그 야고보 제일 먼저 순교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두 번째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있는 야고보인데 작은 야고보라고 또 칭하기도 합니다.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구분하기 위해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야고보가 있습니다. 이 네 번째 야고보가 야고보서를 기록한 것으로 성경학자들은 추정을 합니다. 예수님의 12제자가 아닙니다. 그럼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성경에 의하면 예수님의 가족은 이렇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5절 말씀해 보니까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이 야고보 바로 밑에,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바로 밑에 남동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느 날 그의 형이 자신이 메시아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주장하신 것이죠. 야고보와 가족들은 어떠한 반응을 하겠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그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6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 기다렸습니까? 예, 동생들, 가족들 다 와서 예수님을 데려가려고, 예수님이 미쳤다 생각하고 예수님을 데려가라고 순화된 말로 데려가려고 하는 거고, 어떻게 보면 잡아가거나 끌고 가거나 하듯 마음을 가지고 가족들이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야고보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내 보이신 사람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장 4절부터인데요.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7절입니다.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야고보 7절 말씀에 야고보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말씀하신 것처럼 야고보 단독, 그러니까 예수님과 독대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야고보를 특별히 1대1로 만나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왜 1대1로 만났을까? 그렇죠. 그 전에는 가족들이 예수님을 미쳤다 생각하고 인정을 안 했습니다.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아마 만나주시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볼 수는 있지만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성경이 야고보의 회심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잘 모르지만 아마도 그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180도 완전히 변화되었을 것으로 그 시점을 생각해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 이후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 있었을 때 바로 그 현장에도 야고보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순절에 임하시는 성령을 받게 됩니다. 이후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카톨릭 천주교에서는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 일대 감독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예루살렘 교회 첫 번째 목회자는 바로 야고보입니다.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유대인과 이방인의 화합을 위협하는 아주 큰 분쟁이 발생했습니다. 야고보는 바울을 지지하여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복음을 최초로 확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주장했고, 초대교회 대다수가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율법을 따르는 것이 어렸을 때부터 그냥 생활이었습니다. 자라면서. 그렇기 때문에 율법으로 구원받는다 하는 것이 뭐 그냥 그래도 되고 안 그래도 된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중요하게 생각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중요하게 생각지 않은 사람들은 뭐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겠지. 왜? 유대인이니까. 그런데 이방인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그렇죠? 율법주의자들이 가서 꼬셨죠. 네. 아니면 너희가 구원받으려면 율법이 말씀하는 대로 지키며 살아야 된다. 그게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받는다. 이 두 가지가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큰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때 그 중심을 잡아준 인물이 바로 야고보 장로입니다. 고대 역사학자 유세비우스와 요세푸스의 증언에 보면은 야고보는 반대자들에게 주후 62년 어느 날 성전 꼭대기로 끌려가서 신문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을 부인하라는 강요를 받았는데 아마 예수님의 동생으로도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야고보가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목회자였기 때문에 오늘날로 얘기하면 담임 목사님이죠. 담임 목사님이었기 때문에 야고보가 예수님을 부인한다면 그 파장은 엄청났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신문하고 부인할 것을 강요하다가 강요를 거부하니까 떨어뜨려져 죽음을 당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너무나 평안한 마음으로 인자한 얼굴로 예수님이 바로 이 땅을 지으신 하나님이시요 독생자 메시아이심을 강력하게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증거하다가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이죠. 그의 시신을 수습한 제자들은 이 야고보의 시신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무릎이 보통 무릎이 아니었습니다. 기도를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낙타 무릎처럼 앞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기 때문에 이 낙타 무릎이라는 이 별명을 가진 사나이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무릎을 꿇어 기도했던 기도의 사람이었고 이 낙타 무릎을 가진 사나이란 별명이 그 당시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또 오늘 1절 말씀에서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데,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형인 예수님을 육신적으로 알지 않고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형제이기 이전에 신앙의 대상으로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로 영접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것은 하나입니다. 야고보는 주님이 누구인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았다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안 것이 아니라 진실로 성령님에 의해서 그가 감동으로 마음으로 영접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연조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모태신앙이건 초신자이건 어떤 직분을 갖고 있건 어떤 지위에 있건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로 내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했는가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단순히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생활 가운데 지식으로 아는 그러한 행동으로 비춰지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내가 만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그 고백이 삶 속에서 나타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고백하고 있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야고보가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이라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인 나 야고보, 네? 동생을 강조하면서 내가 동생이야. 네? 어떻습니까? 한 자리 차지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아무개 아무개가 내 삼촌이야. 아무개 아무개가 내 형이야. 뭐 그런 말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물론 그렇지 않은 겸손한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네. 저도 아무개 아무개 저희 집안에 좀 권력이 있었던 사람 아무개 아무개가 뭐 경호실장이야, 내 매형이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는 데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이용해 기득권을 내세우기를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높이는 데 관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참 놀랍게도 성경에서 보면 누구나 다 예수님을 높이고 자신을 낮춥니다.
자신의 실체를 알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조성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과 내가 비교의 대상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나타낼 때 나는 그냥 비교 언급 대상도 되지 않고 그냥 자신을 낮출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로써 야고보서 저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야고보서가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우리가 나눠보았습니다. 그러면 야고보는 누구에게 편지를 쓴 것입니까? 1절 말씀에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 속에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편지를 보낸다고 쓰여 있는데 도대체 흩어져 있는 12지파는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그런데 이것은 은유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을 가리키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갈라졌을 때, 그리고 각각 패망의 길을 걸었을 때 이 12지파의 형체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함으로써 그 지파의 보존성이 허물어졌습니다. 왜? 10지파 되는 북이스라엘이 다 망해서 다 뿔뿔이 포로로 잡혀가고 그들이 살고 있던 땅에는 어떤 사람들이 와서 살게 되었습니까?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파가 모호하게 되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미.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가르치는 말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초대교회 당시 신앙의 박해를 피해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바른 신앙생활을 격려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썼습니다. 그러면 야고보가 편지를 쓸 때는 언제쯤이겠습니까? 스데반의 순교 이후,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삶은 계속 핍박의 연속이었는데 첫 번째는 종교적 핍박이었고 이것은 유대인들로부터 오는 것이었습니다. 왜? 예수 믿는 사람은 율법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는 정치적 핍박입니다. 이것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오는 핍박입니다. 왜? 황제를 주인으로 고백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으로. 그리고 세 번째는 경제적인 어려움입니다.
이것은 클라우디오 황제 때 큰 흉년이 발생했는데 그때를 더 계기로 핍박이 있었을 때, 정치적, 종교적 핍박이 있을 때 물론 어려움이 심했지만 이 클라우디오 때 흉년이 발생함으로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구조여행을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사실에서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당시 수신자들은 내부적으로 유대인들로부터 종교적인 박해를 직면해 있었고 외부적으로는 정치적 박해 아래에 있었었고 그리고 기근으로 인해서 경제적 어려움 속에 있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야고보는 이러한 위기 시대에 수신자들에게 먼저 위로와 그리고 도전의 메시지를 전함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성숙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을 격려하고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시기가 그래서 AD 46년에서 이 야고보 장로가 순교했던 AD 62년 사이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혈육의 관계를 넘어서 예수님을 참 주님으로 만났던 야고보처럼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나 자신을 예수님의 종이라고 고백했던 야고보와 같이 오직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리고 나 자신을 종으로 낮춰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을 구원해 주신 분으로 예수님을 인식하지만 그 삶 속에서는 나의 주님으로 온전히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 멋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성경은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십니다. 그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교회에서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집에 가서도 만나고 생애 터전에서도 만나고 진실로 그분과 동행할 수 있으며 그분을 존귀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나 또한 존귀함 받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종 된 야고보 장로와 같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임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종이라는 개념이 어떤 의미인지 알지 못합니다. 포기할 것이 많고 버려야 할 것이 많고 권리도 없고, 그렇지만 강제로 종이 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신을 칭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됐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잃어버린 것도 많아 보이지만 그 가운데 감사가 있고, 하나님, 진실로 세상적으로는 부족한 것이 많아 보이지만 그 가운데 은혜가 있고, 하나님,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하나님, 없는 것도 많아 보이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누르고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낮아지게 하시고 겸손히 행하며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뢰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